디지털배움터 강사 김수미입니다. 올해부터는 디지털배움터 회원가입을 해야지 수강신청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우선 핸드폰에서 크롬 브라우저를 클릭해주세요. 크롬 브라우저에서 디지털 배움터를 검색합니다. 디지털배움터.kr이라고 보이는 사이트에 접속을 합니다. 오른쪽 위 상단에 메뉴를 누르고 회원가입을 클릭해주세요. 전체 동의를 진행을 하시고요. 아래쪽에 회원가입을 하시면 되는데, 이때 중요한 점이 14세 미만 자녀가 가입해야 할 경우 부모가 반드시 먼저 가입 후에 자녀를 가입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휴대폰 인증 절차가 있습니다. 휴대폰 인증을 누르고 이용 중이신 통신사를 선택한 후에 패스 또는 문자로 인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인증을 클릭했고요. 이름과 주민번호, 핸드폰 번호와 그림에 보이는 보안 문자를 입력합니다. 잠시 후 문자가 오면은 클립보드에 자동으로 복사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바로 붙여넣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인증 확인을 진행을 해주시고요. 사용하실 아이디를 영문과 숫자를 조합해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중복 확인해 주시고요. 비밀번호는 0 대문자, 숫자, 특수문자 3가지를 조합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메일 주소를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주소를 입력합니다. 직업을 선택해 주시고요. 추가 정보에 체크를 해주시고 회원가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회원가입이 다 되시면 로그인을 눌러서 가입하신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면 되고요. 메인 화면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더보기 버튼을 눌러서 각 지역을 검색해 주시면 되고요. 교육과정 수를 확인을 하고 클릭해서 그 안에 어떤 과정들이 있는지 확인을 하신 후 마음에 드시는 과정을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하기를 눌러서 안에 내용을 확인을 하시고요. 신청하기를 눌러 교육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디지털 배움터를 통해 여러분들의 실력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